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문홍재 원장님, 이 근시란 무엇인가요? 근시.
어, 어, 근시란 어, 눈에서 빛이 눈을 통해서 쭉 들어가잖아요.
네.
들어갔을 때 신경에, 눈 뒤에 망막이라는 신경이 있는데 그게 초점이 딱 맞으면 우리가 정시라고 합니다. 어, 앞에 아무런 안경이나 필요 없는 거죠. 근데 초점이 신경까지 가지 못하고 신경 앞에 초점이 딱 맺어질 때를 우리가 근시라고 합니다. 그런, 그러니까 이제 이만큼 거리가 부족하게 되면은 필요한 안경을 끼야 되는데 눈 앞에 오목렌즈를 끼게 되죠. 오목렌즈는 빛이 더 퍼지죠. 더 퍼져서 들어가기 때문에 더 멀리 초점을 맺을 수 있도록 해줘서 눈앞에 오목렌즈를 끼면은 초점이 어, 신경 앞에보다 더 멀리 신경까지 돌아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거죠. 그래서 근시 있는 친구들은 오목렌즈 안경을 끼게 되고 어, 초점이 눈 신경 앞에 맺히는 걸 그 뒤로 밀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시는.
아, 네. 그러면 물체의 상이 망막이라는 신경 앞에 맺히면 근시, 이런 말이겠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교정하기 위해서는 오목렌즈를 낀다.
네네.
잘 알겠습니다. 어, 그러면 여기 문제와 같이 근시와 난시, 원시의 차이는 무엇인가요? 이렇게 돼 있는데, 망막신경 앞에 상이 맺히는 경우가 있으면 당연히 눈 뒤쪽으로 상이 맺히는 경우도 있겠죠.
아, 그렇죠.
네.
신경 저 뒤쪽에 가서 초점이 맺히게 되면 우리가 그런 경우를 원시라고 하고요. 그리고 난시는 초점이 두 군데, 빛이 어떻게 들어오냐에 따라서 다르게 빛이 두 군데 이상 잡히면은 난시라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면은 근시는 가까운 게 잘 보이고 멀리 게 안 보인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원시는 거꾸로 어, 가까운 거 안 보이고 멀리 게 잘 보인다. 꼭 그런 건 아닙니다. 맞죠?
네, 원시는 가까운 것도 그렇고 멀리 것도 그렇고 다 좀 명확하게 보이질 않아요. 좀 퍼져 보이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바로잡기 위해서는 눈을 좀 찡그린다든지 아니면 조절을, 즉 눈을 모으는 어, 행위를 하게 되는데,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상이 좀 반듯하게 보이고요. 그렇지 않으면 일상적으로는 퍼져 보이는. 난시도 약간 퍼져 보이는 거예요. 하지만 난시는 어, 난시 교정 안경을 쓰면 반듯하게 보이는 거고, 네, 근시나 원시는 그에 따른 렌즈를 끼면 또 반듯하게 보이겠죠.
그렇죠. 이 세 가지 다가 보면 다 이중으로 보여요.
네.
어, 이중으로 보인다 하면 다 난시라고 생각하는데 세 개가 다 흐립니다. 세 개가 다 흐리는데 이제 이렇게 이렇게 조금 조금씩의 차이에 의해서 조금 덜 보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중에서 오늘은 우리가 근시, 애기들한테 많은 근시 그리고 그 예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이거 한 가지만 얘기해도 뭐 한 몇 시간을 해야 되는데 간단간단하게 이제부터는 좀 할게요. 네.
자, 첫 번째 질문. 근시는 좋아질 수 있나요, 원장님?
아, 참 많은 환자들이 물으시는데 근시는 한번 진행하게 되면은 음, 다시 돌아가지는 않습니다. 점차 점차 더 진행할 수도 있고요. 어, 돌아가지는 않고요. 간혹 가다가 주변에 어, 안경 끼다가 안경 벗었다 하는 친구들이 좀 있어요. 그런 친구들은 근시가 좋아진 게 아니고 돋보기, 원시가 있는 친구들이 이제 성장을 하다 보면은 돋보기가 줄어들고 안 끼는 경우도 좀 있어요. 근데 근시는 어, 어떻게든 좋아지고 이렇게 방법은 잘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더 진행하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을 알아야 되겠죠, 우리가. 네.
네, 아주 좋은 말씀입니다. 근시를 예방할 수 있나요? 그 다음 질문입니다.
아. <laughs> 그렇죠. 이제 근시가 이제 자꾸 진행을 하니까 우리 이제부터 이제 조금씩이라도 근시가 덜 진행하도록 우리가 막아야 되겠죠. 이제 그런 방법을 이제부터 하나하나씩 알아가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은 이 근시 자체가 어, 생활 습관에서 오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근거리 작업을 조금 줄여준다든지, 하나도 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하셔도 되는데 오랜 장기간 한다든지, 자세가 안 좋게 어떤 사물을 보고 책을 보고 하는 건 좋지 않고요. 엎드려서 한다든지 이런 게 좋지는 않겠죠. 그리고 항상 눈을 피로를 자꾸 풀어주고 이렇게 생활 습관을 일단 첫 번째 고치는 게 어, 제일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네, 제, 네, 맞아요.
맞죠?
저, 제가 생각하기에도 너무 가깝게 보는 습관이 있는 학생들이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의 경우나 환아의 경우 근시가 빨리빨리 진행하게 되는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어, 사십오 센티미터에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네, 눈 밑으로 보는 것보다는 앞쪽으로 놓고 보는 게 훨씬 더 근시 예방에 효과가 있고, 좀 전에 말씀하셨듯이 눈을 풀어주라. 즉 그 말은 그 초점 거리를 원거리에 다시 두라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가까운 거를 한 삼십 분, 사십 분 봤다 하면 먼, 원거리, 저 이 미터 바깥쪽에 있는 것 물체를 보든지 아니면 움직, 움직이는 뭐 다른 물체를 보든지 좋은 풍경을 보든지 눈을 좀 쉬게 해주라는 말씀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혹시 먹는 약이나 영양제가 근시에 도움이 되나요?
어, 이런 영양제나 먹는 약 어, 환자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데, 어, 이거 자체가 뭐 딱 꼬집어서 근시에 도움이 된다 이렇게 얘기는 못 드리고요. 어, 이제 눈에 전체적으로 피로를 풀어주고 눈을 편하게 해주고 눈 이제 신경에 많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제 눈을 편하게 해주는데 도움이 되겠죠. 근데 근시가 백 퍼센트 이걸로 이제 진행이 안 된다 이렇게 얘기는 못 드립니다. 골고루 골고루 어릴 때부터 채소도 많이 먹고 하는 게 제일 좋아 보입니다.
네.
맞죠, 선생님?
네. 그러면 시중에 흔히 나오는 루테인이나 다른 지아잔틴 이런 거는 근시 예방에는 도움이 되지는 않을 것 같네요.
그렇죠.
네.
예.
대신 눈 영양제, 눈의 피로를 줄여주고, 네, 혹시나 부족한 영양소를 채우는 정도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즘 골고루 많이 먹으면 제일 좋습니다. 채소 많이 드세요.
자, 안경을 착용하면 근시 예방이 가능할까요?
음, 일단은 안경을 착용하지 않고 찡그려서 본다든지 앞에 가서 사물을 봐야 되면은 그거는 근시 진행을 촉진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잘 안 보이게 되면은 안경을 끼는 게 일단 첫 번째가 맞습니다. 안경을 착용해야지 어, 적절한 시 자극이 되면서 시신경이나 다른 신경도 잘 발달할 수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근시가 안 생긴다는 얘기는 아니, 아니고요. 안경을 껴더라도 내 생활 습관이나 이런 게 안 되면 계속 이제 좀 나빠질 수 있겠죠. 그래서 찡그려 본다든지 앞에 가서 봐야 된다. 이런 상황이 나오면은 안경은 하는 게 일단은 좋습니다.
네, 제 생각에도 맞을 것 같아요.
네.
특히 어린애들이 중등도 이상의 근시를 갖고 있는 경우에는 안경을 끼지 않는다면 원거리 시력이 발달할 기회를 많이 놓치게 돼요. 그래서 원거리 시력이 가-, 많이 떨어지는 약시가 발생할 수도 있거든요. 당연히 근시이기 때문에 가까운 건 아주 잘 볼 겁니다. 그래서, 어, 엄마 아빠가 생각하기에는 얘는 책도 잘 읽고 놀이도 잘하는데 약시라고 한다면 깜짝 놀라게 되는 경우가 발생해요. 그래서 중등도 이상의 근시가 있으면 아까 문 원장님 말씀처럼 안경을 끼고 고른 시자극을 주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근시에 도움되는 특수 안경이 있을까요, 혹시?
어, 일단 안경점이나 어떤 그 안과에 가시면은 특수 안경을 권하시는 선생님들도 있습니다. 어, 이론적으로는 어, 좋은 안경들이 있죠. 어, 왜냐하면은 이제 멀리 볼 때, 그리고 가까운 거 볼 때 조절 능력 때문에 근시가 유발된다는 그 이론이 있기 때문에 그 조절 능력을 조금 완화시켜 주기 위해서 멀리는 어, 안경 위쪽으로 보고 가까운 거는 안경 아래쪽으로 볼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다초점이나 이중초점 안경을 착용하기를 권하는 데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론적으로는 아주 좋은 안경인데 실제로 애기들이 사용하기에는 뭐 이론하고 잘 맞지가 않죠. 가까운 거 볼 때는 안경을 아래쪽으로 이렇게 밑으로 내려보고 계속 봐야 되는데 그게 애기들이 생활하는데 그렇게 하진 않거든요. 그냥 봐도 보이고 밑으로 봐도 다 보이고. 근데 이렇게 어려운 자세로 책을 볼까요? 그냥 바로 딱 보게 되죠. 그래서 그거는 이론적으로 참 좋은 안경이고요. 근데 이제 실생활에서는 크게 막 도움이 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맞죠, 원장님?
아, 네, 문 원장님은 그렇게 생각하시네요. 네, 네, 저 또한, 어, 거의 같은 맥락인데, 어, 특수 안경이 도움이 되는 애들도 있어요. 뭐 원래 선, 뭐, 그 목이 불편하거나 아니면 몸이 불편해서 어쩔 수 없이 안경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약간의 조절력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약간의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근시가 진행하는 가장 큰 원인은 가까이 무언가를 보기 때문에 자꾸 더 발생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 어, 보는 습관 자체가 고쳐지지 않는 한은 특수안경은 크게 도움은 없을 것 같아요.
이게 특수안경이라는 게 이제 요즘 또 한 번씩 안과에 가면은 그런 다초점이나 이제 이중초점 말고도 다른 이제 우리 렌즈 전문 회사에서 나온 뭐 M 제품들 렌즈 이런 것들이 있긴 한데, 어, 그런 것들은 조금 어려운 용어죠. 그러니까 이제 그, 그 주변부 망막에 그 원시를, 원시가 생기는데 그거를, 어, 조금 더 줄임으로써 이제 조금 더, 어, 근시 완화에 도움이 된다. 이렇게 영어로 peripheral hyperopic defocus 이오 <laughs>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설명이 어려운데 이제 그걸 조금 완화시킨다고 해서 그런 특수 렌즈를 쓰기는 합니다. 근데, 어, 조금 도움은 될 수는 있겠죠.
네, 맞아요.
맞죠? 네.
예전에 제가 논문 쓴 것도 하나 있는데요. 이거를 연구하기 위해서. 그래서 저 옛날에, 어, 맥락막 두께를 이제 오씨티라는 기종을 사용해서 주변부 망막의 변화와 그리고 맥락막의 두께를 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거에 대한, 어, 이론적으로, 어, 아니면 동물적 실험으로서 효과는 있었다고 돼 있는데요. 근데 실제로 우리 생활에 적용하기는 조금 어려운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정방 말씀하신 peripheral hyperopic defocus 그 이론으로, 어, 안경에 나오는 렌즈가 이미 상용화되어 있는 게 있고요. 네, 그 중에, 어, 일부 그런 자극을 통해서 근시가 억제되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어, 그런 여러 연구들에 의해서 그게, 어, 네, 맞아요.
그 사용하고 있는 안경이니까요.
네, 이렇게.
네. 요즘 한참 이슈가 되고 예전에 또 한참 이슈가 되죠.
그죠.
요 이론은. 그래서 요거 이론을 이제 바탕으로 해서 여러 가지 이제 다른 렌즈들도 나오고 하긴 합니다.
네.
네.